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팔 다음에 A가 붙어지는 것은 상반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상반절 말씀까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석 달째 되는 바로 그날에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들이 리브, 르비딤을 떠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쳤으니 이스라엘이 거기 그 산 앞에 장막을 쳤다. 모세가 하나님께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너는 이렇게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기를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행한 일을 너희가 보았고 내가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 너희를 내게 인도하였음을 보았다. 온 땅이 내 것이니 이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백성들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며 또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하여라. 이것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할 말이다. 모세가 와서 장로들의, 백성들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명하신, 명령하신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말해주니 모든 백성이 다 같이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하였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봤던 말씀 앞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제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이니까 십 장부터 십 계명의 말씀이 시작되잖아요. 언약 체결하기에 앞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는 그 약속, 그 약속의 서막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눠주시 잠깐 볼까요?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나라와 어떤 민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나요? 오늘 말씀 육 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제사장 나라, 그 다음에 거룩한 민족이 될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이번 말씀, 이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여호와께 명령하신 모든 것을 듣고 어떻게 대답하나요? 오늘 말씀 팔 절 말씀 보면 모든 백성이 다 같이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하시면서 너희가 내 말을 지켜라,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백성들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뭐라고 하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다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지난 어, 그 십계명 이후에 언약이 체결되고 있는 과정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찾아왔죠. 대리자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고 또 어떻게 어, 대할 건지에 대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요, 음, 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행한 일을 너희가 보았고 너희가 내가 너희를 독수리의 날개로 업어 너희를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보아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들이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뭐냐? 내가 온 땅이 나의 것이다. 온 땅이 나의 것이다. 온 땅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백성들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너희를 성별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가 내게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성별한 것처럼 그들이 거룩을 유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것이 바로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 이제 율법이 선포되기 전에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너희가 내 율법의 말씀, 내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할 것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 그 율법의 말씀을 행하라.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모두 다 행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약을 체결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이 말씀 이후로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산 위로 올라가고 십계명을 받고 또 성막에 대한 그런 기초 작업을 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을 만든 사건이 앞으로 펼쳐질 내용이죠. 하지만 언약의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는 하나님이다. 온 땅이 내가 나의 것이다. 온 땅이 온 땅의 주인이 바로 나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경험하게 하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이렇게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희가 결심해야 할 것은 내가 이러한 하나님이니 나의 말씀대로 나의 명령대로 나의 언약에 따라 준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의 말씀인 거예요. 어찌 보면 어렵기도 하고 어찌 보면 쉬, 쉬운 얘기죠. 근데 분명한 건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뭐냐면요, 언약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구별된 백성이 되어라는 거예요. 어떻게요?
주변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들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나라 이스라엘 백성의 고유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그들 나름대로 그렇게 살아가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어, 우리도 저렇게 살고 싶다, 그러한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든지 간에 그 안에서 흔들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다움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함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멀어져 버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원리의 모습인 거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성별하여 주신 거룩한 백성이라면 우리도 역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율법을 준행함으로써 우리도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봤을 때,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러운 것들을 많이 있어요. 부, 명예, 지식, 권세, 그다음에 학업의 성취, 이런 것들 때문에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유 아이덴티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갈 때 더욱더 빛이 날 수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더욱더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시내산 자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한번 언약을 맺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으로 임하셨고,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을 따르라, 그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라 말씀하신 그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도 역시 기억하게 하시고 이 세상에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 한 분뿐이며 하나님만 존귀하고 거룩하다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면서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 근처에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살 수 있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